자, 이제 가장 중요한 사 라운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이디 돌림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의영, 의영.
너 나!
됐다. 어, 별사랑.
이 두 분은, 야, 이 두 분은 진짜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아, 오랜만이에요.
보여주세요.
한우 생각해.
김의영 씨랑 또 대결을 하게 됐습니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예, 예, 예.
서로를 너무 잘하는 두 분이 붙게 됐을 때 전적이 좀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생각이 다르네. 의영 씨랑 비슷했다.
어.
별사랑은 예.
만에 그거 한번 해봅시다. 왜냐면 별사랑 씨가 아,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드리니까 그간에 어, 나는 이게 더 나아졌어요.
네.
별사랑 씨부터. 지금 패션 지적이 들어갔어요, 지금.
어디가?
아니, 별사랑 씨가 굉장히 패셔너블해요.
아, 그럼요.
어, 아니, 왜냐면 저한테 의영 씨가 이렇게 도를 네, 네.
상할라.
더 가면 의영 씨가 먼저 선후공을 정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제가
어떤 끼, 어떤 노래입니까?
이 노래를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를 엄청나게 했다고 들었어요.
네. 근데 잘 안 되는데 한번.
뭐 어떤 걸 준비했어요?
<laughs> 연습 기간은 한 달 좀 더.
연습 기간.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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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깔고 설마 탭댄스는 아니겠죠?
네가 먼저 그랬잖아.
펌프, 펌프.
펌프, 펌프.
자, 아, 구십팔 점.
아, 감사합니다.
아, 일단 너 일단 점수도 잘 나왔고요.
네.
야, 의영 씨가 한 달을 준비했잖아요.
네. 야, 다르네. 한번 기본적인. 어,
어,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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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라란 딴 따라단 딴 딴 따라단 딴 따라라라라라라.
어, 구십팔 점 별사랑 뛰어넘어야 됩니다. 아, 노래 중요하죠?
중요, 제일 중요하죠. 노래.
어떤 노래?
아, 그 아까 그 판 다시 들어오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필라테스나 이런 거 운동을 좋아하는 건 얘기 들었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예. 너무 유연하고 대 구십사로 아, 김의영 양이 이기면서 품팀이 일 승을 가져갑니다.
아쉽지만
단 한 번의 라운드로 결과를 완전히
힌트거리 내는 힌트를 보고 행운 요정이 누구인지 맞힌 팀에게는요, 저희가 노래방 점수에 플러스 일 점을 더해드리겠습니다.
네. 힌트걸 나와주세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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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홍자, 김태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김태현 정답.
언니!
시작.
박해미.
누구야? 박해민?
박해미.
박해미 킵. 놀랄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
이 중에 정답자가 있습니다.
맞지? 맞지?
오늘의 행운 요정 나와주세요.
그게 바로 그게 바로 모두 흔들어
벌써 그냥 아. 전체가 다 훅 달아오르는 그런 멋진 무대를 또.
너무 뜨거웠는데 이제 다가가서 명섭 씨에게
네. 사실 이제 센 언니 센 언니 하는데요. 아는 사람은 알죠. 마음은 얼마나 따뜻한지.
맞아.
근데 그런 센 언니다, 걸크러쉬다 이런 말을 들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너무 많은 질문을 받고.
네. 그래요. 그리고 또 오늘 두 번째 힌트가 있었죠.
네.
너무 유명한.
오케이.
오케이. 기억하기로는 뭐 삼, 사 년 전 일 같은데 이것도 꽤 됐더라고요, 시간.
음. 아, 이천칠 년, 이천칠 년.
그럼 십육 년 됐네요.
에?
오리지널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오리지널.
화밤 즐거우세요?
오케이.
행운 요정을 마친 팀, 민호 팀은요.
네.
노래방 점수에 저희가 일 점을 더 부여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하고 마이크를 집어 던져도 되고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렇게 알겠습니다.
오케이. 달러. 역시 달러.
달라요.
네.
혹시 노래 제목을 저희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뉴진스 노래인가? 아!
선배님의 애모 행운 요정.
오, 근데 야, 불안한데?
과연
불안합니다. 구십이 한 이 정도.
그...
와!
오랜만에 행운 요정이 행운 요정다운 점수를 받았습니다.
최고야.
정말 처음 하는데
네.
네.
엉터리를 하는 거예요, 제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어휴,
아니야.
아니에요.
어휴.
너무 잘했는데요? 땀을 삐질삐질 흘렸죠?
자, 그리고 오랜만에, 오랜만에 행운 요정다운 점수를
네.
맞아요.
주셔가지고 저희가 아주 기분 좋게 오
어.
아.
라운드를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박수 한번 드리죠. 예.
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정 댁내 또 행운에 저 말고 더 멋진 행운 요정들이 찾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사랑하고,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공식 퇴근법. 자, 하나, 둘, 셋.
자, 갑니다. 점프! 어휴, 야.
아이고. 오랜만에 행운 요정이 진짜.
아, 구십이 점입니다.